예, 아까 만든 음, 물만두 짜파게티 중에 짜파게티 면만 따로 이렇게 덜어서 어, 올리브 어, 조미유와 어, 짜파게티 소스를 같이 넣고 비빈 후에 그 위에 지금 물만두를 이렇게 얹은 그런 예, 장면이거든요. 예, 이렇게 하면 어, 짜파게티 그 고소하고 맛있는 그 맛과 물만두의 그 담백한 맛이 같이 어우러져서 입안에서 육즙도 아주 좋고요. 예, 담백하고 고소하고 아주 아주 맛있는 어, 물만두 짜파게티 라면이 되겠습니다. 짜파게티 면. 여러분들도 어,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특이하게 에, 짜파게티를 어, 맛있게 해서 드시 보시기 바랍니다.